네, 자, 구월 십이일 첫 콜 완료했습니다. 네, 어제와 똑같이, 자, 오늘도 자, 걸동에서 걸동으로, 네, 띵바리 하나 탔습니다. 네, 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네, 자, 이만 원짜리 하나 탔어요. 자, 여기는, 네, 권리사, 권리사 앞입니다. 자, 권리사 앞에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한 시간 만에 콜 잡았어요. 네, 서울, 자, 구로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자, 구로동입니다. 네, 저는 지금 구로 일일구 안전센터 요 앞에 좀 있어요, 지금. 네, 사거리가 있네요. 예, 고대 구로병원 교차로. 예, 여기에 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콜이, 콜이 지금 막 올라옵니다, 지금. 예, 마포 서교동 올라오고, 예, 대림동, 예, 서울이라 서울 쪽 콜이 많이 나오네요.
네, 이 왼쪽 건물이 예, 고려대학교 병원.
어휴, 대학교 자, 여기, 예, 왼쪽엔, 예, 구로구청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아, 여기 택시 타는 곳이구나. 예, 도착한 지 한 오십 분 만에 콜 잡았습니다. 네, 여기 이 건물인데, 자, 도착지는, 예, 용인, 자, 중동입니다. 중동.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중동 롯데캐슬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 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어정중앙교차.
자, 지금 버스가 지금 있겠죠? 자, 버스 타고서 자, 움직이겠습니다.
어정역은 어디야?
네, 자, 어정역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좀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정역 앞에는 네, 계시고 이쪽에 계시네요. 이쪽에 이렇게. 네, 여기에 계시네요. 음, 이쪽은 네, 자, 콜 잡았습니다. 네, 여기 신갈, 신갈동으로 가겠습니다. 자, 콜만으로 잡았어요. 단가가 상당히 좋아요. 뭐 운행 그 시간은 거리는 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네, 단가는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자, 신갈동 가서 영상 찍겠습니다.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자, 신갈동, 네, 엘에이치 아파트입니다.
네, 요 바로 위에가 예, 신갈역이네요. 예, 신갈역. 네, 여기 바로 신갈역입니다.
네, 이게 신갈역입니다. 자, 신갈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네요. 네, 지금, 지금 지하 전철은 다 끊긴 상태고, 저쪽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에요.
자, 이쪽이 동구청 쪽인데,
자, 건너편 승강장에 가서 버스를 타던지, 상당히 갇혀온 거리인데 그냥 걸어가도 됩니다, 사실.
네, 자, 기흥구청에 당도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Sorry ass D J.
네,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자, 기사님들은 한 서른 분 정도 찍히네요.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한 시간 만에 콜 잡았어요. 네, 서울 그 성북동으로 가겠습니다. 기흥구청에 예, 손님께서 계십니다. 네, 자, 성북동에, 서울 성북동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예, 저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각 두 시 사십 분. 네, 여기는 홍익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중학교. 네. 자, 아, 여긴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네, 여기 한성대 입구역. 예. 자, 이쪽까지, 한성대 입구역까지 걸어갈 겁니다. 성북동 주민센터. 네, 엔 삼십일 번이 한 팔 분 있으면 옵니다. 자, 이거 타고서, 네, 강남까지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노원역입니다. 자, 버스 타고서 출발했습니다. 어우, 어우, 시원해. 네, 지금 시각 열한 시 팔 분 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어. 자, 로지상으로 지금 백십사 분 찍히네요.
네, 지금 시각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자, 다행히도 지금 콜 잡았습니다. 예, 첫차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콜이 하나 또 주네요. 자, 수원 인계동으로 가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네 시 좀 넘어서 들어왔는데, 아, 콜이 없어요. 여기도 강남도, 예, 요즘에 콜이 없는 모양입니다. 네. 자, 다행스럽게도, 예, 수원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여기는 인계동, 자, 나혜석거리입니다. 자, 금곡동으로 가야 되는데, 자, 착지 변경을 해서, 자, 인계동으로 왔어요. 네, 지금 주차 마치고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 예, 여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네, 저는 요 앞에 버스 타는 데 가서 버스 타고 퇴근하면 되고요. 자, 오늘 아주 중거리를 좀 세 건을 탄 것 같습니다. 자, 오산서 구로, 구로에서 이쪽 어디죠? 자, 이쪽, 어, 용인 쪽, 예. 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상당히 아주 바쁘게, 바쁘게 하루가 갔어요. 자, 오늘 하루 또 열심히 했습니다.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